안녕하세요. 제리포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러니까요.
오랜만이다.
이곳은 어딜까요?
이곳은 제리포터의 차 아닙니다.
차 안입니다.
<laughs>
저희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저희는 지금 해운대구 영화의 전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영화의 전당 왜 가는 거죠?
저희가 방송인이잖아요. 이제 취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프레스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오늘 프레스 받으러 지금 영화의 전당 가고 있어요.
오늘부터 프레스를 받을 수 있다고 해서 이제 그곳으로 가고 있는데요.
전방에 네, 저 전방 주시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앞을 잘 보면서 그냥 얘기만 해주세요.
네.
저는 이제 오늘 내일 방송, 굿모닝 부산 방송 때문에 전야제 현장을 가볼 예정이거든요. 전야제는 남포동에서 진행이 돼서 오늘 비프 영화의 전당으로 갔다가 남포동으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네. 저 작년에 갔었어요, 전야제.
어땠어요?
유지태 씨를 실제로 봤거든요. 헉, 정말 멋있더라고요.
영화 배우들은 다 멋있죠.
그리고 그때 그 가수도 왔었어요. 크레용팝이랑 같은 기획사인 단발머리라는 여자 그룹이랑 남자 그룹이 하나 왔었는데 단발머리 그룹은 해체했어요. 그 멤버가 아파가지고.
아, 진짜요?
네, 제가 유일하게 같이 사진 찍은 여자 그룹이었는데 해체했어요.
<laughs> 그래도 좀 몸 건강이 다시 회복하고 또 컴백할 수도 있죠.
그쵸.
그쵸.
단발머리.
오늘은 전야제 어떤 분들이 오실까요?
궁금해요.
저희가 지금 아직 공부를 안 해가지고 사전 정보가 없는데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나중에 전야제 현장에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뛰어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부산국제영화제가 정말 잡음이 많았어요.
1년간에
이용관 집행위원장 사퇴 종용 문제와 함께 작년에 있었던 건 다이빙벨, <coughs> 예, 예산 삭감 문제도 있었고 다이빙벨 상영으로 인한 독립성 문제도 있었는데요.
그쵸. 예산 삭감도 있고, 그쵸.
아무튼 강수현 부집행위원장이 오고 난 이후에 좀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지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부산국제영화제가 부산 시민들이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그쵸.
올해 또 부산국제영화제 제20회를 맞은 부산국제영화제 얼마나 또 많은 것들을 보여줄 수 있을지 시민들이 제일 기대를 하고 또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 기대만큼 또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제 또 네. 그래서 어제 시민 인터뷰를 했는데 가고 싶은 마음은 그 똑같은데 예매나 이런 게 솔직히 어르신분들은 어렵잖아요. 그것도 걱정이 되고 그리고 차량 교통 정체, 예, 또 걱정이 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쵸. 교통정체는 지하철 타면 좀 완화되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네, 버스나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요?
네.
네, 저희가 영상이 잠깐 끊겼어요.
중간에 끊겼어요. 이번에 그 개막작 MC가요, 송강호 씨래요.
네. 유아인 씨도 온대요.
아, 진짜요?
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소피 마르소도 오고, 네.
천만 배우 유아인. 아, 그래요? 탕웨이 씨 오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저는 유아인 씨 온다는 거는 오늘 기사 보면서 알았고, 소피 마르소하고 홍상수 감독은 인터뷰를 하면서 사무국장님과 인터뷰를 진행했었거든요.
아, 양홍규 국장님.
네.
<laughs> 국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오랜만입니다, 국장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네, 저는 월요일날 뵀었죠, 국장님. <laughs> 네, 거기서 얘기를 들었을 때 소피 마르소 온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그리고 이번에 신작도 많이 이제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또 부산국제영화제를 처음 찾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많은 좀 관람할 수 있는 볼거리들이 좀 많지 않을까, 또 좀 알찬 국제영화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약 300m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가 예전에 그 기자회견 갔을 때 하이라이트 영상을 봤거든요. 이번에 인도에 그 처음으로 영화를 찍은 신인 감독의 작품이라고 들었는데 1분 30초 만에 매진이 됐다고.
맞아요. 개막작이죠. 폐막작도 3분 이내로 매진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근데 저는 매번 취재 때문에 영화를 보러 못 가서 프레스 사용을 잘 못했다는 게 그게 너무 안타까운데.
그러니까요. 저는 이번에 처음 프레스를 신청한 거거든요.
네.
과연 이번에 사용할 수 있을지 참 그게 고민이 됩니다. 걱정이 되고.
저는 제가 현빈 씨를 정말 좋아해서 작년에 이제 현빈 씨가 올 것이다. 왜냐면 역린을 찍었거든요. 기사가 났더라고요.
네.
못 간다고.
<laughs> 다행인 거네요.
왜요?
영화를 못 봤잖아요. 현장에서 프레스카드를 사용을 못했잖아요. 취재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갔을 거예요.
아, 그런가요?
<laughs> 하늘이 두 쪽 나도 갔을 거예요.
그런가요? 시간을 내서 어떻게 해서든지 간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올해는 저는 유아인 씨 온다 그러니까 시간을 한번 내볼까요?
같이 가요. 우리 같이 가요.
어떻게 할까요? 시간 한번 쪼개볼까요?
유아인 씨 보러 가야죠.
네, 알겠습니다.
천만 배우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당당하게 프레스카드 걸고 <laughs> 가야 되겠네요.
안 가면 어이가 없는 거죠.
<laughs> 지금 방금 유행어 하신 거죠?
<laughs> 어이가 없네.
방금 성대모사 하신 거 아니에요?
미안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리포터들은 이렇게밖에 못 놉니다.
<laughs> 잘하는데요?
<laughs>
혹시 영화제 나가볼 생각 없어요? <laughs>
저요? 저 유아인 씨 보러 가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저도 함께 가요, 저희.
네. 네, 함께해요, 우리.
함께해요.
Together.
Together.
Yeah.
<laughs>
지금 연수로 수영교차로입니다.
네, 저희 좀 이따가 센텀시티 도착해서 프레스카드를 받고 점심 식사를 아직 못해가지고 점심을 먹고 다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영화의 전당에서 만나요.
만나요.
네, 저희는 지금 해운대 영화의 전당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안녕. 옮겼습니다.
뒤에서는 지금 네,
여기 지금 내일 있을 레드카펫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개막식도 여기서 열리게 되죠.
네, 하지만 전야제는 남포동에서 열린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수많은 네, 그리고 저희가 또 프레스를 수령을 했습니다.
받았습니다.
네, 이제 열심히 취재해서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전해드려야 될 것 같고요.
짠.
네, 가방도 받았어요.
그리고 이것도 가방도
네. <laughs> 저도 가방도 받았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안에 디렉토리 북도 있는데요. 보면서 영화도 즐기고 또 영화제 관련한 소식들을 실시간으로 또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제 부산국제영화제에 대한 많은 정보들 10일간이죠. 10월 1일부터 10월 10일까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네.
많은 기대해주세요. KBS 방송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
네, 그리고 아까 오면서 봤는데 우리 KBS 중계차가 있었는데, 아, 저기 있네, 여기 있네요.
<laughs> 지금은 안 보여요. 보여요?
저기 있네요.
그러네.
네, <coughs> 저기. 여기선 잘 안 보인다.
여기 보인다. 작게 보여요.
작게 보이네요. 저희 아까 방송국에 있을 때 KBS 중계차가 있었거든요. 근데 아까 여기 해운대에 오니까 여기 다 있더라고요. <laughs> 네, 여기서 바로 내일 바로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을 합니다.
드디어 합니다.
<laughs> 제20회죠.
빰빰. <laughs> 네, 20회라서 이제 의미가 더 큰데요. 이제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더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저는 강수진 리포터를 남포동 전야제 현장으로 보내야 돼요.
우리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요?
같이 가는 거 아니었어요.
왜 안 해요? <laughs> 알겠어요.
네.
열심히 가서 남포동에서 전야제 현장을 제가 담아서 내일 방송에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지금 시간이 빨리 가야 돼요, <laughs> 여러분.
네, 전야제가 우리 6시부터 네.
시작인데 지금 시각이 4시 반입니다. 서둘러 가야 돼요.
남포동 피플 광장으로 가시면 예쁜 강수진 리포터를 볼 수 있습니다.
제연화 리포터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전 없을 거예요.
<laughs> 제 옆에는 항상 제연화 리포터가 있어요.
<laughs>
<laughs> 안녕.
그래요. 늘 제 옆에 계실 거예요?
그럼요, 항상 옆에 있잖아요. 제연화 리포터가 다른 곳으로 맨날 가잖아요.
꺼주세요.